지금 구하는 게 일 차 함수 구하는 거니까 일 차 함수는 y는 뭐 ax 더하기 b라 친다면 여튼 a, b 두 개만 구해내면 되는 거잖아. 근데 일단 여기에 지금 지 일이 삼이 있으니까 내가 뭘 구해볼 거냐면 일이라고 하는 숫자가 여기 범위에도 있으니까 에프 일도 한번 구해보자는 거겠지. 에프 일을 구하면 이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사인 삼분의 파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인가요? 뭐 나와요? 삼. 똑같은 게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뭐 어떤 사인 그래프가 있으면 뭐야? 일 콤마 삼에서 교점을 가지게 된다고요.
교점.
지금
네.
이까지 지금 된 건가요?
네.
음. 그러면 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 어떻게 되지? 일단은 뭐 이거 이 루트 삼은 신경 쓸 필요 없잖아. 이 루트 삼 배를 한 거니까 맞아?
네.
그럼 일단은 원래 사인 그래프가 뭐 이렇게 있어. 됐니?
네.
사인 주기는 원래 이 파이잖아.
육이겠네.
걔를 삼분의 파이니까 여기 육 된다고 맞아? 여기가 지금 뭐가 돼? 삼이 되는 거라고요. 맞습니까? 그럼 여기는 지금 뭐가 돼요?
일 점 오.
이분의 삼 되고 여기가 지금 이 루트 삼이라고요.
이 루트 삼.
됐니?
네.
이까지 돼? 근데 영과 삼에서만 관심을 가질 거니까 여기는 지울게요. 알겠죠? 그래서 요게 지금 에프엑스의 그래프예요. 됐나요?
네.
근데 G도 지금 지금 뭐다? 일 콤마 삼, 일 콤마 삼이면 여기 있겠죠?
네.
됐니?
네.
근데 지엑스가 항상 뭐가 돼?
크대.
크대. 그럼 뭐가 돼야 돼?
접선.
접선이 돼야 된다고. 왜냐하면 이 점을 지나기 때문에.
네.
이까지 이해됐습니까?
네.
그러면 G의 기울기는 음, F prime 일과 같습니다.
기울. F prime.
맞습니까? 그럼 얘 미분을 해주면 이 루트 삼 코사인 삼분의 파이 x, 그 다음 속미분이 삼분의 파이인가요?
삼분의 팔. 네.
근데 x자리에 뭐 넣자고? 이 넣자고요. 됐습니까? 코사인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일이잖아요. 맞아요?
네.
그럼 이분의 일이랑 이랑 사라지게 될 거고, 어, 삼분의 뭐 파이 루트 삼이라 적을게요.
삼분의 루트 삼.
알겠죠? 됐습니까? 따라서 뭐다? 지엑스는 기울기가 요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일 콤마 삼을 지난다 했잖아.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맞아요?
네.
그러면 빼기 삼분의 파이 루트 삼 더하기 삼 요렇게 생겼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게 지 사래요.
그러면 여기는 사니까 빼면 일이니까 파이 루트 삼
삼. 네.
더하기 삼 해서 요게 답 나오게 되겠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포인트가 뭐였냐면 이 일 콤마 삼 가지고 F도 일 콤마 삼을 지날까를 의심을 해보고 했더니 일 콤마 삼을 지나갔다는 말입니다. 알겠지? 그러면 일단 이엑스 제곱을 그래프를 우리가 그릴 수가 있잖아. 어차피 일과 이 사이니까 양수 쪽만 그려주면 됩니다. 맞아요?
네.
어차피 얘는 영 콤마 일 지나가니까 얘가 지금 뭐 이렇게 지금 있다고.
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일이 여기 있고 여기가 지금 이가 있고 실제로 여기가 지금 이가 나오고 여기는 이 제곱이 나옵니다. 맞습니까?
네.
근데 아직 일부터 이까지니까 여기는 지워버릴 거야. 그래서 여기 지금 흰 색깔이 y는 이엑스 제곱이에요. 됐나요?
네.
그런데 뭐냐면 알파 x라고 하는 직선은 항상 아래쪽에 있대. 그러면 당연히 뭐냐면 이게 이렇게 접선을 그었을 때 이 접점의 위치가 일과 이 사이가 있으면 이게 답이고, 접점의 위치가 일과 이 사이가 안 나오면 일 콤마 이 지날 때가 답이에요. 요까지 이해됐나요?
네.
어, 잘 기억해야 돼요. 미적분에서 이게 접점이 일과 이 사이가 없는 문제도 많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요 보라 색깔이 지금 뭐다?
에이엑스.
알파 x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베타 x는 무조건 크다고 했으니까 뭐가 돼야 돼요? 요게 기울기가 더 크다면 맞습니까?
네.
그래서 얘보다 크기만 하면 됩니다. 됐나요?
네.
근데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최소값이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뭐야? 베타는 작아야 되고 알파는 커야 된다고. 그러니까 뭐야? 내가 지금 그린 상황이 답이 되는 상황이 된다고요. 맞습니까? 그러면 일단 베타는 바로 암산법 되잖아.
네.
영 콤마 영이랑 이 콤마 이 제곱이니까 이분의 이 제곱이 나오게 될 거고, 맞습니까? 알파는 그거 해줘야 되겠지? 뭐야? 여기 접점을 t, 이의 t라 잡고 뭐야? 요거 두 개 기울기랑 미분하고 t 나온 것 같다. 밖에 잡에서 그은 거. 그래서 뭐다? t 빼기 영분의 이의 t제곱 빼기 영. 근데 우리가 알고 있지 않니?
네.
요 영 콤마 영에서 접선 그으면 뭐래? 상식의 접선에서?
Y는 X.
어, 요 직선이 y는 이엑스였다는 거 우리 외우고 있다고. 요거는 그 상식의 접선에서 기억나죠?
네.
그러면 알파는 바로 이가 되겠네. 그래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최소값은 이게 최소값 되는 사, 지금 상황이야. 알겠지? 그래서 그냥 이분의 이 제곱 빼기 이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지금 저 안 접한다는 거 아니에요?
뭐가 뭐가?
그 A 알파 X가
아니지. 딱 이 지점에서 접하는 거지.
아,
맞잖아. 접점이 일 콤마잖아. 그러니까 이게 접점이 여기가 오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거는 접점이 여기 사이에 밖에 있으면 문제가 생긴다고. 근데 어차피 여기서 여기까지 안에 들어왔으니까 상관이 없지.
아, 일 이가 교점이 아니라 접점이에요.
접, 접점이야. 어. 실제로.